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으로 하나님이 일꾼을 세우시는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취준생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취준생, 반찬 이름 같기도 하고, 네, 취업준비생입니다. 취업준비생. 우리나라의 취준생이 74만 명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도 자녀들이나 이 손주들의 취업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취업을 지원할 때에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습니다. 원하는 회사에서 원하던 그 서류들을 다 준비해야 되고, 또 서류를 준비했으면 지원을 해야 되고, 또한 그 회사에서 원하는 시험이 있으면은 그 테스트, 그 시험도 봐야 하고, 또 면접도 있죠. 면접관을 직접 만나서 면접을 보고 나서 그 모든 과정을 통과해야만 취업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하나 과정들이 너무나 힘듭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 쓰는 것부터 시작해서 면접까지 코칭을 받기도 하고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얻어가면서 청년들이 이렇게 치열하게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참 쉽게 취업이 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게 누구냐면 바로 사울이죠. 사울. 그것도 신입사원이 아니라 갑자기 왕으로 취직이 됐습니다. 왕으로. 오늘 본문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세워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 이 영적 지도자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첫 왕이 세워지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본문에서 살펴봤는데 사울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사울이 어제까지 계속 무엇을 하고 있었어요? 네, 알면 나오실 필요 없죠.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버지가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찾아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저기 나귀야 나귀야 하고 찾아다녔는데 더 이상 찾다가 나귀 찾으러 간 자신이 오히려 돌아오지 않는 것을 아버지가 걱정할 것 같아서 그가 그냥 돌아가려고 할 때에 사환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서 그에게 도움을 구해보자 해서 사무엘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거기서 사무엘을 만났는데 사무엘이 너무나 놀라운 말을 하는 거죠. 그를 지붕 위로, 옥상 위로 따라와 하더니 데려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고서 오늘 본문에 드디어 그를 어떻게 해요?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을 붓고 그를 기업의 지도자로, 왕으로 세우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울이 얼떨결에 취업이 된 거예요. 아버지 나귀를 찾으러 나갔다가 이렇게 왕의 지원도 안 했고 자기는 왕이 되기 위해서 자기소개서를 쓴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나귀를 찾으러 갔다가 사무엘을 만나고 사무엘이 왕으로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왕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울의 기분이 지금 어떻겠습니까?
드디어 내가 원하던 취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면서 기쁜 마음일까요? 뭔가 얼떨떨한 마음이 지금 있을 겁니다. 내가 지도자가 되었다고? 내가 왕이 된다고? 이게 무슨 말이지? 나는 그냥 아버지 나귀를 찾으러 나왔을 뿐인데 갑자기 머리에 기름을 붓더니 지금 왕이 된 거죠. 이 하나님의 사명을 확신으로 받지 못하는 사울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사울을 기업의 지도자로 왕으로 세우심에 대한 확신이라는 그 취업 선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 왕으로 세워진 사울에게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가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온 이유도 바로 그 문제 때문에 찾아간 것이죠. 바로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찾는 것입니다. 나귀는 아버지의 귀한 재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위험에도 무릅쓰고 아들에게 나귀를 찾아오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어디 아들만 찾고 있었겠습니까? 온 가족들도 아마 이 암나귀들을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 분주하게 다녔을 것입니다. 이 사무엘상 9장 3절에서 4절을 보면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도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어제 안성건 목사님 설교 때 말씀하신 건, 안성건 목사님은 대충 찾은 척하고서 아버지 찾았는데 없는데요. 사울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두루 다니면서 그냥 두루두루 여기 다 다니면서 암나귀들을 찾아보았지만 어떻게 했다고요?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아버지 사울의 명령에 따라서 암나귀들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지만 이것저것 나귀를 찾기 위해 다녀봤지만 결국은 찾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버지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에게 해결해야 할 문제는 이 암나귀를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시고자 부르시고 사무엘을 만나게 하셨으며 또한 그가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가 가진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9장 20절을 보면 사흘 전에 잃은 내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또한 사무엘상 10장 2절, 우리 오늘 읽은 본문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암나귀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찾았습니다. 이거 무엇을 뜻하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걱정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저도 사역을 하다 보면 집을 때론 비우기도 하고 늦게 들어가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때 때론 집을 비운 사이에 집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는 참 제가 가볼 수 없어서 참 난처한 경우도 생기지만 우리 집에 잃어버린 나귀가 생긴 셈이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정확하게 정말로 확실하게 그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주시는 것을 경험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문제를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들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뭔가 하나님께서 귀한 직분을 맡겨주셨을 때에, 뭔가 귀한 봉사를 하게 하셨을 때에, 하나님 이 일만 해결되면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좀 해결하고 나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성도님들 많이 계신데, 하나님 문제만 해결되면 주의 일 할게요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앞에 산적해 있는 많은 문제들에 직접 손대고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손을 의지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사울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무엇을 주신다고요? 확신을 주십니다. 2절에서 7절인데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사울은 아주 얼떨떨한 상황입니다. 본인이 왕에 지원한 것도 아니고 누군가 사울을 추천한 것도 아니고 뭔가 왕이 될 조짐이 보였던 것도 아니고 그저 아버지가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으러 왔다가 우연히 발걸음한 그 사무엘과의 만남에 의해서 갑자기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 왕이 된다고 하니, 여러분 이처럼 얼떨떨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세 가지의 징조를 보여주심으로, 예언을 하심으로 인해서 그에게 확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세 가지 내용이 2절에서 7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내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들을 위하여 어찌하여 하더라 할 것이요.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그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7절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기서 사울에게 일어날 일들에 대해 사용된 이 징조라는 단어는 원어로 살펴보면은 확실성을 보장하는 표시들이라는 뜻입니다. 확실성을 보장하는 표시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일이 일어났을 때에 너를 왕으로 세우신 확실한 믿음을, 그 확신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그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에게 확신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떡을 돌린 이쁜 두 청년이 있습니다. 저는 이 청년들이 결혼 자금으로 모아두었던, 결혼을 위해서 모아두었던 그 모든 예물들을 건축헌금으로 드리는 그 장면들을 보았습니다. 저도 참 눈물이 났었는데, 어떻게 이 청년들이 결혼을 한참 앞둔 청년도 아닙니다. 결혼을 앞둔 청년들, 정말 한두 달밖에 남겨두지 않았던 이 청년들이 그러한 귀한 헌신을 할 수 있었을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확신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우리 김소담 자매와 송창아 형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그들에게 우리가 그 드림 축제 때 간증을 통해 들었잖아요. 확신을 주신 거죠. 네가 그 예물 나에게 줘도 내가 너의 모든 결혼 생활, 너의 부부 생활, 모든 너의 미래의 일들 다 책임지겠다. 염려하지 말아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그 믿음의 확신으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20세기 미국의 대표적인 목사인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절벽 가까이로 나를 부르셔서 다가갔습니다. 절벽 끝에 더 가까이 오라고 하셔서 더 다가갔습니다. 그랬더니 절벽에 겨우 발을 붙이고 서 있는 나를 절벽 아래로 밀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나는 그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때까지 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이런 글인데요. 불신이나 불확실의 믿음이 아니라 확신 있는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확신 있는 믿음이 있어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고통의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부르실 때에 이 확신을 갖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 또한 기도 응답의 확신, 승리의 확신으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것은 그 일을 맡아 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기 전 그는 그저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본문의 6절 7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그는 왕으로서 매우 부족한 사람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6절 7절 한번 볼까요? 시작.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고 그가 새 사람이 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겠다 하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가장 큰 능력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주어졌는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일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그 일이 힘든 일이든 쉬운 일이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맡기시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주시고 감당하는 동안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실 때에 너에게 있는 능력을 통해서, 너에게 있는 힘을 통해서 나라를 다스려라, 통치하라, 그런 것 아닙니다. 사울, 넌 잘생겼으니까 네 얼굴로 한번 나라 다스려봐. 사울, 너는 키도 크니까 한번 너에게 있는 그 능력으로 한번 다스려봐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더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니까 그가 성령 충만하여져서 선지자들처럼 예언을 하게 되고 마음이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용기로 가득 채워줘서 왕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도 여러분들과 약속하십니다. 내가 세운 그 자리에서, 너가 지금 직분 맡아 봉사하고 있는, 헌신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너와 함께 하겠다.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만이 직분입니까? 여러분들 각 가정에 영적인 지도자로 세우셨고, 또한 여러분들 가정 주부는 뭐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가 아닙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귀한 자녀들 하나님께서 잘 양육하게 하시고 키우게 하신 그 자리 또한 사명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또한 교회에서 여러분들 귀한 직분 맡으신 분들은 더욱더 귀한 사명의 자리죠. 그런데 그것 그냥 너희들에게 맡겨놓고 네 능력으로 네 힘으로 알아서 해봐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세우시고 부르셨다는 확신이 있으시다면 담대하게 그 직분 담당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새 사람으로 변화시키시고 능력 주시어 능히 감당하게 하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고 주셨던 세 가지 확실한 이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또한 애매하게 주의 일을 감당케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히려 우리에게 확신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맡기신 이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한 더하시면서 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다 같이 두 손 들고 오늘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 사울에게 주셨던 그 확신과 믿음 가지고 오늘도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며 승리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게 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